타르. 이 영화는 베를린 필하모닉 최초의 여성 지휘자가 겪게 되는 우여곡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이 영화는 본격 클래식 음악 영화를 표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클래식 음악에 대해서 책으로만 공부한 것이 아닌지 의심스럽기도 합니다.
너 무슨 개소리야?
이 영화의 감독은 말러의 5번 교향곡이 가장 중요한 곡이라고 인터뷰를 통해 언급하는데, 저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영화에 대한 신뢰가 확 꺾이고 말았습니다. 대중들에겐 5번 교향곡의 아다지에토가 가장 중요한 곡이겠지만 말러리안들에게 5번은 가장 말러답지 못한 곡으로 인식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어쨌거나 이 영화는 본격적인 클래식 음악 영화를 표방하고 있지만 클래식 매니아들에겐 다소 가식적이고 대중들에겐 너무 재미없는 내용들이 아닐까 합니다.
입만 벌리면.
더구나 이 영화의 감독은 음악 영화로만 흘러가는 것을 보고만 있지 않습니다. 성소수자와 인종차별 문제를 끌어들이고 스릴러와 미스테리를 가미해서 음악계의 문제를 현대사회 전반의 문제로 확대해 나갑니다. 그런데 그것이 너무 많은 것을 동시에 엮으려다가 애매하게 끝나버린다는 점에서 케이트 블란쳇의 열연은 공허한 물음처럼 영화 속에서 흩어져 버립니다. 그렇다 보니 지휘자로서의 감독보다는 배우로서의 지휘자를 더 신뢰할 수밖에 없고 말러의 음악 역시 배경음악으로 전락하는 것입니다. 7점.